안녕하세요. 마중물입니다. 자, 이제 시골에 완연한 봄이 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날씨도 많이 포근해지고 하다 보니까, 음, 최근 며칠은 그 농사 준비로 좀 바빴어요. 아, 고추 씨도 좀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올해 고추 농사도 준비해야 되고, 아, 이제 봄도 되고 기온을 또 우리 내봐야죠. 아, 근데 참 걱정입니다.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도심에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 가뜩이나 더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음, 그렇다고 또 우리가 힘들다고 너무 위축되고, 아, 그래서는 안 되고요. 음, 어떤 컨텐츠를 준비할까 하다 오늘은 그런 거 해봤어요. 제가 모든 거를 다 까먹고 이렇게 농촌에서 귀농을 해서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치다가 보니까, 음, 뭐 재산은 까먹었는데, 어, 그래도 얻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 뭐냐면, 음, 더 이상 잃을 게 없, 없다 보니까, 어, 자신감이 좀 많이 생겼다고 그럴까요? 아, 그래서 오늘은, 아, 우리 서민들이, 음, 좀 힘든 사람들이 국민이 되는 권리를 찾는 방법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아, 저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어, 국민생각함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어, 불편한 것들을 좀 개선을 해 주십시오 하고 많은 요청을 했었는데, 음, 그게 최근에, 음, 통합이 됐어요. 국민신문고라는 사이트하고. 아, 그래서 같이 한번 오늘은 국민신문고, 개돼지가 아닌 국민으로 사는 방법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국민신문고에, 아, 회원가입이 돼 있고요. 음, 국민생각함 여기 보이시죠? 이 국민생각함이라는 곳에다가 의견을 많이 제안을 드리고 했었는데, 뭐 두서없이 쓴 것도 많고요. 또 그 중에는, 어, 괜찮은 내용도 있어갖고 지금 개선된 사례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이런 건 좀 살아가는데 개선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힘든 사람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하는 그런 내용들을, 음, 잘 어필을 하셔가지고 실제 우리가 그 없이 살아가는데도 도움이 될 만한 정책들이 많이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저 오늘 같은 경우는 이런 거 한번 해봤어요. 자, 보시면은, 음, 요번에는 제안을 좀 피피티를 가지고 정리를 해서 넣었는데 이런 거죠. 육 차 융복합 귀농 플랫폼을 활성화해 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해가지고, 어, 좀 나중에 이게 이제 뭐 되면 좋겠는데 그런 거예요. 그 육 차 융복합 체험형 예비귀농 플랫폼 활성화를 제안을 합니다 해가지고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이런 거죠. 그 귀농 고민하는 지원자는 자신의 삶의 터전을 어, 결정하는 거다. 삶의 터전을 결정하는 거다. 중요한 일이다. 그런 거 좀 어필을 했고, 정부에서 많이 노력을 하고 지자체에서 많이 노력을 하는데 뭐 달라는 거 다 주는데, 예? 왜 안 될까? 귀농인이 왜 늘질 않을까? 어, 그래서 이제 정부에 고민하는 부분들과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또 표현을 했어요. 어떤 씨앗이 열매를 맺는 수확까지 가기 위해서 농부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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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들을 거칩니다. 라고 해서 고추농사의 과정입니다. 하고 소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제안한 건 이런 거죠. 정부와 농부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라고 여쭤봤어요. 그래서 청년 귀농이라는 씨앗과 가족 귀농이라는 씨앗이 자란 어린 모를 농촌사회라는 밭에 이렇게 하는데, 어, 정부의 마음이 아니라 농부의 마음으로, 음, 그런 거를 좀 비교를 해봐달라. 정책들이나 지원하는 것들을. 그래서, 어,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거죠. 어차피 우리가 농업을 결심한 사람들이 귀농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예요. 가장 기초적인 네 가지, 꼭 필요한 네 가지. 그것을 구매하는 데는 약 이천만 원의 비용이 드는데, 어, 이런 것들을 그 지원해주는 이름이 있죠. 귀농 정착 지원 사업이라고. 근데 이게 각 지자체마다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다 별다르게 운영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귀농인은 농사를 선택을 하고, 어, 귀농을 준비를 하고 그 직업은 농업인 걸 준비를 하는데, 각 지자체에서는 어, 이런 식으로 다 틀리게 운영이 된다는 거죠. 그 같은 이름의 그 지원 사업이. 그래서, 어, 이런 거는 어떤 기준을 잡아서, 어, 최소한의 기준을 잡아서 동일한 기준으로, 어, 전국 어디를 우리가 선택을 하더라도 준비가 돼 있으면, 어, 형 방송 중 내가 전화할게요. 예. 자, 그런 게 있다라 그러면, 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전국 어디나 동일한 조건으로 기준이 되지 않는다, 못한다 라고 할 경우에는 이런 거죠. 그것이 불가시할, 불가할 경우에는, 어, 불, 불가시, 예, 그러니까 그것이 불가할 경우 귀농인에게 각 지역별 지원사항은 이 지역은 이걸 이렇게 하고 저 지역은 저렇게 하고 할 수 있는 거를, 어, 좀 교육과정에서 알려달라는 거죠. 그래서 그 농촌사회의 첫 발을 잘못 딛지 않게끔.
음. 그리고 또 그 귀농귀촌센터, 그 지난번에 보셨죠? 이 귀농귀촌센터에서는 두리뭉실하게 할 게 아니라 뭐 구입 자금은 얼마, 자부담 몇 프로, 뭐 몇 프로 이런 식으로 명시를 좀 정확히 해달라는 거죠. 예? 있다라고 해가지고 가서 보면 뭐 네가 농촌에 와서 어, 경영체 등록을 하고 이 년이 지나면 된다 이런 거보다는 뭐 좀, 좀 더 명확하게 우리가 그래서 그걸 귀농교육 과정에서 보고 아 이곳을 가야겠구나 저곳을 가야겠구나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어, 어떤 이 이거예요. 귀농인이라는 자격은 도심에서 생활을 하다가 농촌으로 전입을 할 경우에 귀농인 자격을 오 년 동안 보조를 우리가 받고 있거든요. 근데 그 첫 발을 잘못 뒤져서 오 년이 안 됐더라도 농촌에서 농촌으로 이전을 할 경우에는 귀농인 자격이 안 돼요, 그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귀농지역 선택의 첫 발은 귀농인 자격의 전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발을 잘못 디디면 어, 그 귀농인 자격도 박탈이 되고 어, 또 그 가뜩이나 힘들어서 내려가는 그 농촌에서 더 힘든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귀농 단계에서 안내를 잘 해주시거나 아니면 전국 어디를 가도 농사를 짓는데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어, 정부 주재로 불변사항으로 귀농에 그 포함을 시켜달라거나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과거에도 귀농 정책이 있었는데 그때는 귀농인이 많이 증가를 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최근 들어서는 어, 과거의 정책 갖고는 우리가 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농촌 사회의 주류를 이루는 그 정착 귀농인들이 세대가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과거에는 그래서 그 뭐 아이엠에프 때라든가 리먼 사태 때 그 힘든 일들이 많았을 때는 어 그들이 귀농을 할 때 고향에 있는 친척이라든가 부모들라든, 부모님들이라든가 뭐 이웃들이 또 친구가 있고 동기가 있고 이래서 단순하게 금융 지원만 도움을 줘도 얼마든지 그 사람들이 정착을 할 수가 있었는데 어 지금은 그 일 세대가 떠나시는 과정이고 많이 이미 떠나셨고요. 그래서 지금 농촌사회의 주류를 이루는 그, 어, 그 정착인들을 보면 과거 오래전에 귀농을 해서 힘든 걸 참고 성공을 한 귀농인이거나 어, 아니면은 부모님들이 이제 더 이상 힘들어서 농업을 못해서 그 자녀분들이, 젊은 자녀분들이 와서 어, 그 정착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이제는 좀 바뀌어야 돼요. 귀농 지원 정책이나 이런 것도. 왜냐면 지금 귀농인을 보시면 귀농을 장려하는 걸 보면 청년 귀농이라든가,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죠? 어떤 가족이 자영업, 한계 자영업에 부딪힌 가족들이 이렇게 귀농해 주기를 바라는데, 인구를 좀 지방, 어, 분권화 시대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인구를 좀 자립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이런데, 근데 그걸 과거 정책을 금융지원만을 지원 정책이라고 내세우면, 음, 터전을 잡기가 더 어려워졌죠, 이제 농촌사회에서. 그래서 그런 어떤 단계별 귀농교육의 시스템의 변화라든가 아니면 체험을 할 수 있는 적응 기간의 필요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한번 제안을 이번에 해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요, 음, 이런 거 필요한 거 있으면 정부기관, 아까 설명드렸던 국민신문고라든가 국민생각함, 그 다음에 또 광화문 일 번가라는 게 있어요. 그런 사이트들에, 어, 이런 것들이 좀 바뀌면 우리가 안정적으로 또 안정된 그 환경 속에서 귀농을 결심을 할 수가 있겠다. 이런 것들을 제안을 많이 해주시고, 아니면, 어, 그런 걸 제안을 많이 못 해주실 것 같으면 제가 제안한 이런 내용들이 어, 이건 정말 도움이 되겠네, 필요하겠네 하면, 어, 그런 것들을 많이 지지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책에 반영이 될 수 있게 그렇게 불편한 것들을 하나씩 해소를 해가면 됩니다. 음, 그런 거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죠. 청년 귀농, 가족 귀농, 또는 은퇴 후 귀농, 뭐 체험 귀농, 이렇게 많은 귀농의 문을 만들어 달라 이거죠. 그리고 이제는 짜여진 틀 안에 귀농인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 어떤 여러 가지 다양성을 준비를 해주고 귀농인이 선택을 해서 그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아니면, 어, 귀농인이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육 차 융복합이라는 건 뭐냐면 도심가, 그리고 또 뭐 농업뿐만이 아니라 농업, 관광, 교육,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죠? 어, 뭐 도, 상생, 도심과 지역민들과 활성화될 수 있는 거, 뭐 여러 가지 그 복합된 플랫폼을 제안을 하는 건데, 어, 그런 것들을 주가 돼서 다섯 명 이상이 주가 돼서 요구를 하면 들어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이 귀농 교육 같은 경우는 제가 제안한 것 중에 그런 거 있어요. 가족 귀농과 귀농 교육 이 중에 한 가지가 빠진 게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아, 뭐냐면 가족이 어떤 삶의 터전을 옮길 때는요, 그 자녀들을 배려하는 귀농교육은 전혀 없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취약계층에 있는 자녀들은 소위 어른들만 텃세가 있고, 어, 그렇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그 자녀가 그 지역의 부모의 뜻에 의해서 내려가서 학교를 들어갔는데 요즘 학교에서 왕따 문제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도 적응을 할 수 있게 뭐 방학 기간을 활용한다든가, 어, 그 자녀들이 부모가 원하는 그 귀농지에 미리 체험을 할 수 있게 부모와 함께, 어, 그런 기간들도 있어야지, 음, 무턱대고 부모님 생각에 자녀들 이끌고 갔는데 아이가 적응을 못해서 다시 역귀농하는 사례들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어, 부모들의 마음은 다 똑같지 않나요? 자녀들이 잘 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한 번쯤 더 깊게 고민을 하고 배려를 한다면, 어, 귀농 정착이 더 잘 될 것이고 좋아질 것이다. 어, 그런 것들을 제안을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제안은 필요성 위주인데, 어, 다음 제안을 제가 계속해서 또 넣을 겁니다. 그때는 좀 더, 어, 세세하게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는 이 제도를 이렇게 좀 바꿔주시면 더 실효성이 있지 않을까요? 하는 그런 자료들을 준비를 해갖고요. 어, 귀농에 좀 보다 실효성 있고 현실적인 그런 제도들이 나오기를, 지원 정책들이 나오기를 한번 우리 같이 힘을 모아서, 음, 제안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좀 힘들고 지치고 사업도 잘 안 되고 장사도 힘들고 그렇다고 그래서 위축되지 마시고요. 음, 기운 내십시오. 아무것도 없이 시작해도 봄이 되니까 기운이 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청년 그리고 또 자영업에 힘드신 분들 함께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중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